こんばんばは熊本の夜は熊本城があんな感じで光ってまーすワ「ワンサワンさんどこに行くの知ってるどこに行くか?」<laughs> 焼き鳥でしょえとかなんかボー <laughs> ルの人かじませよ単身にカゴ知ったやつわっちじゃあおぬるんセロウンデルうー、ね、ロボルかばツルタセロウンデルツルタクロジどうしてかこの間行きたくて行けなかったお店にリベンジツイスの建物は前からねこっちに行くんですよ えなんか来るたんびに若干ずつやっぱ変わってるよね電話で予約していったほうが確実ですねもうこの間もう行って入れなかったの1回は閉まってて1回は満席って言われてでもホットペッパーとか食べログとかあるんだよ日本のアプリでここが評価が高いんですよ行こう<こ>やっと行くよひョウり。今日はいい感じ たって感じてね、てんなね。もう、こういうのがいいんでよ、お任せ。ちょっとピソんであ、クレドハンゴもこないし。串の味、すと、串の。お値段は、これって一緒。あのお客様がどれだけ食べられるか、わからないので。うん、食べられた分だけの、お代金になります。うん、でも、一応、八本コースとかだと、のその、八本終わってから、追加のメニューをお渡しするので。それでそのこれで、その、これ一本、これ一本、とかいう追加はできます。

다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가 진짜 장인의 솜씨다요. 고유의 보면서 먹을 수 있다는 게 행복이지. 다그냥 바로 눈앞에서 구워줘 우리가 자리를 잘 잡았네. 물론 혼자씩이긴 일본 고유 서로 방해를 하지 않는 분위기야. 두세 명으로 이 그냥 엄청 얘기 도 나누고 싶고 이 분위기를 느끼고 싶고 이럴 때는 혼자 해서 일본만 하는 하셔야 되는데 はいどうぞ、かしわですはい、あ,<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す鶏皿でどうぞ鶏皿でどうぞ、だってこれこれこのまま食べてくださいってこと <laughs> うんと気,気をつけて、うん、もうあっさりすぎて、うん、よくするよくするよくする絶対おいしいこの炭火の香りがね

あーやばい。いいんんゃゃなっっっったたでござまますつくだだてて手作り、うん、肉類りわみやしたよよちちちらめめ好好ききね大

무섭나요? 뭐야이이 크리미하고는 뭐야 그냥 우슬라 아니야. 뭔가 전부 세계적먹 거다 너. 반숙인 거야. 그런가? 한국에서 오마카세 먹으려면 6, 7만 원기분이야 쌀. 가나스라 가나스가 왜이렇게 재밌어 리카타노 니크래. 카타노 니크래, 이건. 끄비의 쓰임가다. 이건 진짜 맛있어요. 따도 맛있고 빠도 맛있어. 카타다 먹을 봐 늑본이 도나 매일 와. <laughs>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봤어. 진짜? 한국은 꽉! 또, 양으로 <laughs> 보여주는 그 재미있고, 맛도 당연히 <목소리도> 있고, 일본은 거. 진짜, 뭐야, 이걸 로 어떻게 배 채우냐? 이런 거 같은데, 하나하나를 느껴보니까 배불러서 음, 이거, <목소리도> 이 음, 음. <목소리도> 음, <목소리도> 음, 음.

何なのこのの上に乗ってるのはななんでですすか自家製のパテです <laughs> <laughs> パテパテがわらない、い <laughs> ろ、うんなレバーとかかだらそうういじ汁です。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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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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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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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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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본의 그 조용한 느낌을 즐길 수 있는 거지. 그치. 그게 재밌는 거지. 여행의 재미지. 맛보면서. 어 분위기. 너무 맛있어. 응. 우리의 먹는 방법이 뭐예요? <laughs> 진짜. 아 진짜 왕언니 왕언니 진짜. 아또 어디 가자고? 이차 가자고? 집에 안 가요? 어디 가요? 약돌리집이차 갑시다. <laughs> 아니 니네 남편이 인정했다고 하니까 꼭 가야 돼 나는. 나는 지금 아니면 못갈것 같아. 왜냐하면. 지금 이 타이밍 놓치면 안 돼. 또 온다니까 왜또 급해요. 아...

츠바라, 난뭐 빼지 말까? 그치 없지. 먹고 싶을 때는 여기까지 먹어야지. 그래도 기분 좋게. 여기는 1 4개 이천팔백엔이야. 아까는 오마카세 코에서4개 없었거든? 근데 사천사백엔이 있어. 나서 좀 비교해 봐야. 구반상이 좋아했던 이거를 또 <놀러> 시키고 음. 또 나는 레바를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이걸 또뭐시켜봤근데 <놀러> <놀러> 응. 여기도 전화로 예약이 돼요. <놀러> 레바.

네. 민주가 違う네. 그러니까 どっちのタレが好きですか?あなた. そこ는 그러니까 저쪽에서는 4400엔이니까 하나가 400엔짜리라는 거지. 응. 이거는 그냥 하나가 200엔으로 다 치고도. 근데 맛은 자선비가 있어? 너무 좋아. 응. 200엔 갖고 이정도 마시면 그냥 여기 올거 같아. 아기모 가게는 똥집이였어 오늘가 사기 진짜 맛있었다. 쇼레 소래트비톡츠 비교해 봐. いごと美味しそう,う,こ,そうこっちの方が若干小さいぐらいな感じで食感とか全部一緒本当。と良、うん、い価格で比良い,い,い,いマシュマン、ちっちゃ十分にマシチョそっとくん価格まんくん、ともマシチョマシチマシチごちそうさまでした <laughs> ここも美味しかったね、うん、美味しかったねここだけ最初から来てたらもうそれこそ満足だったけど <laughs> 솔직히 최초의 얘노가 약간 가격이 가격인 만큼 진짜 맛있었어. 응. 여기도 맛있어. 그러니까,本当に 가손비로 가냐. 근데 여기도 맛있어. 맛있어. 근데 저기를 갔다가 여기 오니까 가격 차이만큼의 맛 차이를 느끼더라. 근데 진짜 비싸더라도 진짜 맛있는 걸 먹고 싶다. 맛있는 거 먹고 싶으면 저기야. 그럼 저기 가야 돼. 어. 어. 어쨌든 둘다 너무 맛있다. 그만 모토면이두개는 진짜 어스매네. 자, 어느 쪽을 선택을 하실까요? 면 저기 가야 돼요. <웃음> <웃음> 자, 렛츠고, 집에 갑시다. 데브르다야.